실전문제 1회 14번 서술형 문제 보겠습니다. 서로 다른 세 직선이 있는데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도록 하는 상수 A 값을 모두 구하고 그 과정을 서술하시오 라고 했어요. 자, 집중 공략에서 배웠죠. 서술형으로도 잘 나오고 객관식으로도 잘 나옵니다. 난이도는 좀 있는 문제예요. 자, 기술하는 방법은 첫 번째, 일단 두 직선 x-y 플러스 2 equal 0, 그 다음에 x-2y 마이너스 5 equal 0의 교점의 좌표를 구하며, 일단 교점의 좌표는 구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X 마이너스 y equal 마이너스 2에 x 마이너스 2y equal 5, 이 두 개를 연립하시면 돼요. 그냥 연립하면 빼면 됩니다. 그러면 y는 마이너스 7이 되겠네요. 그렇죠? Y 값이 마이너스 7. 그때 x의 값이 얼마 나옵니까? 자, x의 값이 여기다 써야 되겠네. 마이너스 7 여기다 넣을 거야. 마이너스 7 넣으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7 넣게 되면 건너가면 y에다 마이너스 7 넣어야 되지. 여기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7을 넣게 되면 플러스 7 건너가면 마이너스 9네요. X equal 마이너스 9. 즉 교점의 좌표는 얼마다? 마이너스 9, 마이너스 7 요것이다. 자, 첫째, 누가? 요 녀석이 요 점을 지나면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죠. 그쵸? 자, 첫째, 직선 누가? 2x 플러스 ay 플러스 3 플러스 a equal 0이 점 마이너스 9, 마이너스 7을 지나는 경우, 이때는 삼각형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대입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대입해봐요. 그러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18 마이너스 7a 플러스 3 플러스 a equal 0이니까, 자, 계산하게 되면 마이너스 6a가 요 계산하면 마이너스 15거든요. 마이너스 15가 건너가서 15. A는 얼마? 마이너스 2분의 3이죠? 2분의 5죠?
마이너스 2분의 5. 자, 이렇게 a의 값이 하나 나왔습니다. 다음 두 번째 좀 올릴게요. 자, 올려서. 자, 두 번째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평행한 직선이 적어도 하나는 있는 경우죠. 평행한 직선이 적어도 하나 있는 경우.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일단 뭐예요? 어떻게 되죠? 요거 y에 관해서 풀어줘야 되잖아. 그러면 y는 얼마? Y는 x 플러스 2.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요 녀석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요거 간단하게 써주면, 자, 2y는 어떻게 돼요? 요거 건네주면 x 마이너스 5가 돼서 요걸 양변 2로 나눠주게 되면 어떻게 되죠? y equal 얼마? 2분의 1 x 마이너스 2분의 5 이렇게 되겠고, 다음 여기는 요 녀석은 어떻게 되죠? 자, ay는 마이너스 2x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3이니까 양변 a로 나눠주게 되면 어떻게 되죠? Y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a분의 2x 플러스 a분의 마이너스 a 마이너스 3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하나 있는 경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첫째 어떤 경우 마이너스 a분의 2가 뭐인 경우? 1인 경우, 그쵸? 그러면 a가 마이너스 2인 경우가 되겠어요. 그 다음 얘가 얘랑 기울기가 같은 경우, 그쵸? 두 번째 뭐 마이너스 a분의 2가 어떤 경우? 2분의 1인 경우, 그때 a의 값은 얼마죠? 마이너스 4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근데 이제 확인해야 될 것이 <coughs> 얘하고 얘하고 같아버리면 안 되는 거죠. 얘하고 얘가 같아버렸을 때 그것만 이제 확인해 주시면 되는데 보나마나 안 될 거 뻔할 것 같아요. 자, 일단 어쨌든 a의 값이 나왔습니다. 자, 따라서 1, 2에 의하여 a의 값은 뭐? 마이너스 2분의 5, 그 다음 뭐? 마이너스 2, 그 다음 뭐? 마이너스 4. 자, 이와 같이 몇 개? 4개, 아니 3개, 3개를 모두 나열하시면 되겠어요. 크기 순으로 나열하게 되면 뭐 마이너스 4를 제일 먼저 쓰시면 되겠죠. 그렇죠? 자, 이와 같이 크게 세 가지 값이 나온다. 간단하게 구할 수 있는 문제인데 이 일련의 과정은 집중 공략을 통해서 아마 공부하는 친구들은 금방 알 수 있을 거고, 요걸 처음 보는 친구들은 집중 공략을 먼저 보시면 좋겠네요.